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냉묘입니다. 오늘 리뷰할 키보드는 무접점 키보드의 본가 토프레사에서 만든 Realforce R3 삼십 그램 균등 모델입니다. 한국은 레오폴드사에서 정식 수입하며 레오폴드와 리더스키 샵에서 구매가 가능해요. 항상 떴다 하면 품절이라 언제 만나나 했는데 올해 초에 우연한 기회로 구하게 되었습니다. 가격이요? 삼십구만 오천 원. 패키지는 되게 크고 고급스럽습니다. 겉박스 안에 이렇게 속박스까지 해서 이중으로 담겨 있어요. 내부 완충재도 있어서 제품 보호는 확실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Hmm.
더블에이 건전지 한 쌍, 제품 등록 안내문, 영문, 중문, 일문 매뉴얼, 키보드 본체, 에이 투 씨 케이블 끝입니다. 솔직히 좀 부실합니다. 키보드 덮개 정도는 제공이 될 줄 알았는데 없어서 당황했어요. 낮은 가격이 아닌데 말이죠. 어쨌든 타건 볼게요. 정전 용량 무접점 삼십 그램 균등입니다. 역시 토프레는 토프레네요. 부드러운 타건감에 보글보글하는 소리가 녹아 있습니다. 일반 토프레 모델도 뭐 그렇게 소음이 큰 편은 아닌데 이번 저소음 모델 같은 경우는 꽤 조용해요. 그리고 그 바탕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작은 보글거림이 따라옵니다.
저처럼 가볍게 타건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쳐보시면 좋겠어요. 압력은 삼십 그램으로 가볍다 보니 장시간 타건할 때도 손이 되게 편안했어요. 일할 때나 게임할 때나 부담 없이 쓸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다만 도가기는 소리와 분명한 구분감에서 오는 손맛은 사십오 그램 쪽이 더 낫겠네요. 외관입니다. 크기는 가로 사백육십사 점 오, 세로 백육십이 점 칠, 높이 삼십팔 점 팔 밀리미터에 무게는 일 점 육 킬로그램으로 무거운 편입니다. 리얼포스 로고를 제외하고는 전부 블랙 컬러예요. 키들이 좀, 음, 안 보이네요. 아무튼 백팔 키 풀배열이고 우상단에 인디케이터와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마감이 엄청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적당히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근데 가격에 비해선 좀 아쉽습니다. 조금 특이하게 생긴 미끄럼 방지 패드가 바닥을 잘 잡아주고 있고요. 높이 조절은 일 단계만 가능합니다. 상단부에는 건전지 투입구가 있어요. 더블 에이 규격 두 개를 사용합니다. 키캡은 PBT 염료승화 키캡입니다. 높이는 Cherry와 Oem profile의 중간 정도라고 하네요. 십자 스템이 없는 토프레 무접점 전용이라서 일반 기계식 키보드 키캡은 호환이 안 됩니다. 소개드린 대로 스위치 방식은 정전용량 무접점 방식이에요. 키를 누르면 일정량의 전기 신호가 발생하고 이를 센서가 인식하여 입력되는 방식입니다. 기계식 키보드와는 다르게 물리적 접점이 없어서 무접점이라고 부릅니다. 내부 구조는 그림을 참조해주세요. 무한동시 입력 지원하고요. 블루투스 버전 오 점 영에 총 네 개까지 연결 가능. 무선 사용 시간은 하루 여덟 시간 기준 약 두 달 정도라고 합니다. 에코 모드라는 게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 절전 모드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에이피씨라고 해서 키 입력 지점을 바꾸는 기능도 있습니다. 영 점 팔 밀리미터부터 삼 밀리미터까지 총 네 단계에 걸쳐 변경이 가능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도 지원하는데요. heatmap 확인부터 해서 무선 연결 시 배터리 잔량 확인과 에코 모드 설정, 에이피씨를 키마다 개별 설정해주거나 키 매핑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 네, 지금까지 리얼포스 R3 삼십 그램 균등 모델 살펴봤습니다. 가격에 비해 기본 구성이나 만듦새가 부족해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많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토프레사 특유의 타건할수록 빠져드는 매력적인 타건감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물론 선택은 여러분의 몫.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따봉!